자, 그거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있대요. 네, 이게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k는 영. 여기서 두 근이 알파랑 베타인 거야. 그러면 생각해봐. 여기다 알파를 대입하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마이너스 k가 영 되겠지. 베타를 대입하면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베타 마이너스 k도 영이 되겠지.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, 그렇지? 문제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? 여기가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k라고 돼 있지 않니? 근데 생각해봐. 여기에다가 플러스 이 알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? 그게 나 차수 낮추기라고. 알았지? 여기다가 플러스 이 알파를 했어. 됐지? 그럼 얘가 됐지? 그러니까 밑에 게 이게 이 알파인 거야. 같은 방식으로 얘는 이 베타겠지? 이렇게 된 거야. 이렇게 해서 하면 되래. 이해돼? 그럼 양변에 이는 미리 곱해놔. 됐지? 그럼 얘는 어떻게 됐어? 알파 베타분의 알파의 제곱분의 베타의 제곱 아니니? 육이라 그랬지? 자, 생각해보자. 여기서 두 근이 알파랑 베타라고 있기 때문에 근극의 관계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사죠. 알파 베타는 k인 거 보여요? 됐어요? 육은 k예요. 위에 건 얘 제곱에서 요거 네 개 빼면 요, 요거 두 개 빼면 요거 나왔던 거 기억나요? 곱셈 공식의 활용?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를 하게 되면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 나왔죠? 자, 요거 넣으면 어떻게 돼? 십육 마이너스 이 케이 됐죠? 위에는 십육 마이너스 이 케이죠. 육이라 그랬죠. 양변에 k 곱하면 여기 k 날라가고 됐죠. 이가 넘어오면 이게 팔 케이 됐죠. 팔 나누세요. k는 이. 어? 마이너스 이야? 내가 어디 잘못했어? 어디 부호 틀렸니? 어? 내가 어디 부... 아 그렇군요. 음, 마이너스 k군요. 그죠? 내가 두 개의 곱을 k라고 했지. 마이너스 k인데, 그지? 그죠? 요걸 다시 보면 마이너스 이 나올 거예요.
네.
할 수 있죠?
네.
응, 쉽죠?
예.
음, 다시 풀어봐요.
네.